자, 육십팔 번입니다. 마플 육십팔 번에 두 개의 점 A가 삼 콤마 삼이고 B가 영 콤마 육이래요. 걔를 지나가는 직선 에이비 위에 있는 어떤 점 C, A, B에 대해서 삼각형 오에이씨의 넓이가 이십칠이 된대. 그러면 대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에 영 콤마 육, 영 콤마 육 하나 찍고요. 네, 그 다음에 삼 콤마 삼 한 이쯤에다가 하나 찍을게요. 그래갖고 얘네 둘을 잇는 직선이 있고요. 그 직선 위에 어떤 한 점 C가 있습니다. C. 아, 뭐 여기 이런 데로 잡을게요. 이런 데, 이런 데, 이런 데. 예를 들어 C점 A, B라고 이렇게 잡았을 때 이때 누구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냐면 여기 A점 삼 콤마 삼과 그 다음에 O점 여기하고 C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더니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되었대요? 이십칠이 되었대요. 어, 오케이. 자, 얘가 이십칠이 되었다면은 요걸 가지고서 B 마이너스 A의 값을 구하시오. 단 O는 원점이고 A는 영보다 작다. 아, A가 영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여기보다는 이쪽에 있을 가능성이 높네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A, B 이렇게 만들어서 오에이씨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여기가 아니죠. 자, 이런 식으로 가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얘 넓이가 이십칠이 나와야 된대요. 요 넓이가 이십칠. 자, 그러면 우리 대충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우리 영 콤마 육, 삼 콤마 삼. 그러면 여기를 잡으시면은 여기는 뭐가 돼요? 여기는 육, 여기는 육 콤마 영이 되거든요. 이렇게 육 콤마 영. 자, 그러면 우리 봐봐. 야, 삼 콤마 삼 요거 전체 넓이를 이 등분하는 친구거든요. 그러면 이거 전체 넓이 한번 구해볼게. 얘 전체 넓이가 얼마야? 육, 육에 삼십육, 십팔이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요만큼을 잡게 되면 구가 된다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만큼을 잡아도 구가 된다는 소리거든요. 근데 이십칠에 했다는 건 나머지가 십팔이라는 소리잖아. 그러면 요거 가지고서 우리가 길이의 비를 따질 수가 있어요. 그죠? 여기가 이, 여기가 일, 여기가 일이 돼야지 이 대 일 해갖고 전체 넓이가 이십칠이 될 거란 말입니다. 아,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저는 저 C점의 좌표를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. 어떻게? C점과 삼 콤마 삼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영 콤마 육이다. 이렇게 주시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C점 A, B 하고요. 그 다음에 A점 삼 콤마 삼을 얼마 대 얼마로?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찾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삼분의 우리 이, 삼, 육 플러스 A, 삼분의 이, 삼은 육 플러스 b 요거를 구하시면 얘가 바로 영 콤마 육이 되는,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, 그지? 자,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a가 얼마? 마이너스 육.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는 b가 얼마? 십이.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겠죠, 그죠? 어, 그런 식으로 에이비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네, 육십팔 번 끝.